좋은 아침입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십자가 그 사랑의 의미를 생각하며 보내는 복된 날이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드디어 26장이 시작되었습니다. 26장 이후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혹하고 슬픈 예수님의 수난과 영광스럽고 신비로운 예수님의 부활이 마태복음을 비롯한 모든 복음서의 절정이고 핵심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볼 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성공이라는 단어와 결코 절대적으로 어울리지 않는 단어입니다. 모함이기는 했지만 예수님은 죄수가 되었고 사람들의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 시대에 가장 악독한 범죄자에게 내려지는 십자가에서 사람들의 비웃음을 당하며 죽어야 했습니다. 어떤 논리로 설명을 하더라도 그 모습은 결코 성공이라는 단어와 어울리지 않는 단어입니다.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마태복음을 비롯한 복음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을 길게 전해주며 십자가의 죽음은 예수님의 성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도입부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인자가 오실 것과 미혹당하지 말고 깨어있으라는 말씀, 심판에 대한 24장과 25장의 긴 말씀을 마치신 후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아멘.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언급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유월절 절기를 맞아 일어나게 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희생양이 되신다는 의미입니다. 유월절에 대한 출애굽기 12장 말씀을 보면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에는 어린 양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이 이집트에 내리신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을 모면하는 방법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그 집을 장자 죽음의 재앙이 건너뛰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다, 지나가다 라는 의미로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 유월절 어린 양의 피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믿는 사람들에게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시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가까이 오는 그 시기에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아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 모여 예수님을 죽이려는 흉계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때에 라는 의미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을 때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마태에 자주 사용되는 시점에 전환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는 신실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경문띠를 넓게 하고 광장에서 기도하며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누구보다 신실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입니다. 보이는 곳에서는 신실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흉계를 꾸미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실함이 외식이라고 꾸중을 들었던 그런 이유입니다. 언제나처럼 그들은 이번에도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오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이 아니라 백성들의 눈이었습니다. 그들의 음모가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여든 모든 유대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까봐, 그래서 민란이 날까봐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존경할 만큼 신실해 보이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는 외식하는 자들이었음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들의 음모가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이 2절에서 말씀하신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을 성취시키기 위한 계획이 되었습니다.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장면을 연이어 보여주시는 이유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유월절이 다가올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믿는 사람들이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도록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기 위한 예수님의 마지막 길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 길을 막기 위해 흉계를 꾸몄지만 오히려 예수님의 마지막 길을 위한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유월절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고 계획이었습니다. 오늘이 사순절도 아니고 고난주간은 더더군다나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의 이유를 다시 한번 묵상하며 그 사랑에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